사랑하고 버렸습니다. 다음 주 또 만날 수 있을까? 난 월요일은 우울해. 맞아. 근데 원래 어, 월요일은 우울할 수 있지. 나도 우울한데 뭐. 별 생각 없이 날아갔어. 흥미도 없는 라이브 맨 뒷줄이나 지루하고 질려와서 돌아가려고 했었어. 너가 나타날 때까지는 땀이 빛나는 원스테이지. 지지 않고 싸우는 너와 시선이 마주쳐 두근두근 스끈 이을 수 없는 사랑해버렸습니다. 높은 산의 꽃입니다. 다음 주도 또 만날 수 있을까? 월요일은 새야 월요일 너의 새해 유예예 소리쳐 여럽럽 너의 새해 저기 저기 너무 좋아. 이런 건 원래 크게 크게 부는 거라고 했어, 우리 쌤이. 어? 용감하게 크게 크게 부르고, 어? 해야, 해야지 잘 된다고 했단 말이야. 나의 라이브 기대하고 팬라이프 사버리고 갑자기 제정신이 들어 반지라든지 써버리고 다음날 다 다시 쓰고 읽어줬으면 좋겠다. 동작도 늘고 미소도 늘고 지지 않고 싸우는 너의 시선을 주, 주세요. 부탁이야. 심쿵 사랑 사랑하게 되어버렸습니다. 멋진 스 멋진 스마일 주말만의 오아시스야. 월요일은 우우우 러브러브러브 너의 최애 에에에 소리쳐 lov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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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의 최애 저기 저기 완전 좋아해. 데리고 갈게 정상으로. 이것은 증명한 닿을 거야. 아!
이룰 수 없는 사랑해보았습니다. 강렬한 천사에게 다음 주도 또 만날 수 있을까요? 꼭 만날 수 있을 거야. 천사를 사랑하게 돼버렸습니다. 멋진 스, 스마일 주말만 만난 내 오아시스야. 월요일은 우우우 lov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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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의 최애 예예예 소리쳐 lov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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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의 최애 저기 저기 좋아해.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